자, 오늘 할 게임은 무엇이냐? 또 요번에 닌텐도에서 스포츠 게임이 나왔거든요. 근데 이것도 안 해볼 수가 없는 게 제 본업이 또 스포츠 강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야, 이거 나오니까 못 참겠더라고. 그래도 하는데 흥기가 좋아. 그래서 한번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새로 나온 스포츠 게임 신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직접 움직일 수 있는 거라 이거 방송 녹화하기 전에 잠깐 움직였는데 1시간 정도 하니까 진짜 땀이 나더라고. 운동 효과가 있는 것 같아. 일단 게임은 총 6가지. 첫 번째 거 배구 한번 해볼게요. 저는 제가 의자에 앉아서 하기 때문에 옆에 다 부실 수도 있거든요. 잠깐만. 좀 알겠어. 임티 나로 날릴 수 있고요. 이렇게 다 하면은 또 따봉으로 받아줍니다. 이렇게 리시브하고 토스하고 이거 하나만 필요되던가? 한번 해볼게요. 가봅시다. 서브고 그러면 내가 토스하고 점프해서 스파이크 때리고, 아, 나 실패했어요. 이면은 저쪽에 찬스볼입니다. 움직여서 블록. 늦었어요. 좀 빨랐고 나이스. 이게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 리시브고. 오! 오, 좀 늦었다. 오! 야, 이번에도 늦었어요. 볼입니다. 다음 블록 준비하시고 나이스! 막았죠? 오케이, 좋았어. 블록이 거의 리드 블록으로 그냥 하시면 돼요. 그냥 저 사람 한 명 따라가서 타임 맞춰서 블록하면 막아지더라고. 블록 따라가서 이 서브 한이 따라가서 지금 그렇죠. 한번 막아집니다. 또 토스 해주고 날려주고 나이스. 잘 막았죠? 움직이는 것도 있기 때문에 오! 막아주고 점프해서 치고. 아, 까비. 저 이번에는 우리 팀이 못 받아줬어. 아, 내가 움직임으로 그러면은 리드 블록을 좀 빨랐다. 지금 빡! 나이스! 2대는 하면 재밌다. 친구랑 하면은 더 재밌다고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또 방향도 조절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자, 리시브 준비하고 막아주고 다음에 달려가서 때려주고. 아, 막혔죠? 위로 쳐주고. 나이스. 저번에 삑사리 나왔어. 다시. 어디냐? 아, 이게 방향 잡기가 힘드네. 저번에 굉장히 잘 때렸거든요. 내가 봤을 때 스파이크가 방향을 잘 때려야 돼. 블록도 중요하긴 한데 어디 때릴지 파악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다음에 토스 준비하고 토스를 지금. 아, 이번에도 빨랐어. 아, 이번 계속 픽살이 나는데? 자, 막아줍시다. 방향 정해가지고 이쪽. 어우, 스파이크 잘 때린다. 화이팅 화이팅! 박수 쳐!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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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힘을 내라고. 자, 토스. 토스가 지금. 아, 이거 빨라?
한번 리시브. 나이스! 좋았다. 막았습니다, 우리 팀. 자, 이번엔 제 차례. 블록 잘해도 블록 잘해야 될 것 같아, 이거. 하고, 블록. 이쪽이죠? 지금! 그렇죠. 막았습니다. 다시 막았고, 다시 리시브 해주고. 아, 예? 스파이크를 못 때리네, 우리 팀. 다시. 방향 잡아. 이쪽. 어우, 씨, 잠깐만. 다시. 지금. 때렸고요. 이쪽에 잘 막았고. 다시 토스하고. 아, 까비. 거의 오픈이었다. 때리기 너무 쉽게 줬다, 저거. 따라가보자, 따라가보자. 토스. 지금. 너무 빨랐어. 퀵. 퀵 저건 어떻게 하는 거지? 리시브. 막아주고. 나이스. 지금 이쪽. 아, 막혔어. 블록. 지금. 아, 까비. 아쉽다. 이거는 아, 둘이 친구 둘이랑 하면은 진짜 재밌어. 드랍 샷 있거든요. 자, 해봅시다. 1대1이기 때문에 이거는 반응 속도가 되게 중요하더라고. 이거는 위로 쳐주고 타이밍을 지금 쳐줘야 돼. 그리고 방향. 어? 다시 쳐주고 쳐주고 방향은 알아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미리 쳐야 스파이크가 스매싱이 좀 빠르게 지금 딱 올라가는 지점에서 쳐야 스파이크 때리거든요. 그리고 드랍 샷도 한 번씩 때려주고 치고 드랍 샷. 그렇죠. 이런 식으로 드랍 샷이랑 스매시랑 섞어서 치면은 이게 삑사리를 먼저 내는 게 중요하거든요. 이거 갑시다. 한 번씩 돌려서 지금 쳐. 그렇지. 쳐주고 지금 쳐주고. 그렇지. 하고 다시 한번 스매시. 다음에 드랍 샷으로 한번 쳐주고 그리고 한 번 더 드랍 shot. Wow, 쳐주고. 이러면 스매시 나거든요. 와우, 잘 쳤다. 다시 맞고 스매시, 스매시 안 됐고 다시 스매시 해주고 다시 스매시 스매시 드랍 shot 스매시 스매시 드랍 shot 드랍 shot 드랍 shot. Alright, 이런 식으로 드랍 shot 잘 섞어야 돼. 타이밍을 잘 모르겠어. 가까이서 쳐야 됩니다. 가까이서. 멀리서 치면 삑사리 많이 나요. 돌려서 다시 딱 올려주고 드랍 shot drop shot drop shot. 이거 어렵다. One 지금. 아, 스매시 스매시 드랍 shot 스매시 왼쪽 드랍 shot 찍어버려. 찍어버려. 나이스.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스매시도 타이밍 잘 맞추면은 잘 때릴 수 있어. 가자고. 요렇게. 스매시. 스매시. 올리면 스매시 한번 갈겨주고. 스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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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스매시. 까비. 스매시. 까비. 드랍 샷. 아! 이게 랠리 길게 가면 재밌더라고. 스매시. 스매시. 오케이. 스매시. 드랍 샷. 섞어주고. 오! 바로 반응해주고. 이런 식으로. 드랍 샷. 어! 찍어버려. 찍어버려. 나이스. 아주 좋아요. 근데 저렇게 스매시도 타이밍 맞추면은 칠 수 있거든요. 드랍 샷. 스매시. 드랍 샷. 쳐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호로롱 호로롱 하는 거를 잘 만들어야 돼. 호로롱 하는 거. 계속 촤! 네. 이렇게 해서 촤! 나이스. 스매시. 바로. 그렇지. 나이스. 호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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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라. 배드민턴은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지장 없습니다. 갑시다. 이 16명 중에서 배틀로얄식으로 진행하더라고 보니까. 근데 회전하는 방법이라는 게 있는데, 아씨, 방에서 할지 모르겠다. 거실에서 했을 땐 됐는데 8, 8 이상으로만 통과하면 되거든요. 자, 시작해봅시다. 나는 처음에는 안전빵으로 확대해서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거든요. 자, 여기 노리고 봅시다. 쭉, 톡. 그렇지. 아, 된다, 된다. 나이스. 초반 스트라이크 좋아요. 더워, 사실. 슬슬 더워. 자, 두 번째도 한번 노려보죠. 딱 요 사이. 지금. 괜찮다? 나이스. 그리고 두 번. 다시 똑같이 계속 해보자. 지금 이거 이 방법이 먹히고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딱 요 사이. 그다음에 내리고 일자로 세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스트라이크. 아, 좋아요. 터키 좋습니다. 3연속 들어왔거든요. 1라운드 기억해봐. 일단 1등 하는 거예요. 공동 1등이 한 명 있었어. 오우, 좋아요. 다음 라운드 진출. 또 이 한번 해주고. 실수만 안 하면 뭐. 실수만 안 하면 가능합니다. 똑같이 해봅시다. 오, 시간이 좀 짧아졌어요. 그지?
천천히. 좋습니다. 지금 내렸다가 일자로 딱. 아! 스트라이크 안 났거든요? 필핀? 까비. 딱 요렇게 스핀이 들어갈까? 봅시다. 그래서 일자로. 어? 어? 일단 굴렸거든요, 급하게? 아씨, 아깝다. 봅시다. 제대로 쭉! 나이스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 일자로, 잠깐, 일자로 굴려주면은, 아, 아까워. 발핀이야. 너무 정면 같다. 살짝 옆에 맞았어야 되는데 아쉽다. 안전하게 일자로 쳐주면 돼요. 나이스. 회전을 넣고 싶지만 회전은 나중에 한번 제대로 한번 알아보고. 일단 3위. 1, 2위 치열합니다. 1, 2위 치열해요. 갑시다. 난 내 공을 믿는다. 스로잉 일자로 그대로 일자로. 다시. 아! 오! 하지만 스트라이크. 아싸, 개꿀. 일자로 굴려! 좋았다. 나쁘지 않다. 아! 쭉. 살살. 그렇지? 어? 아! 플러스 스페어. 그나마 승부할 만 하거든요. 자, 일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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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자로. 어? <laughs> 일자로. 오케이. <laughs> 인식이 잘 안 돼. 1, 2가 너무 잘한다. 1, 2가 너무 잘해. <gasps> 200점이다. 나중에 회전하는 법까지 배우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오케이, 가자. 세게. 나이스! 일단 출발 좋다. 한 번 더. 딱 여기. 네. 그래서 일자. 나쁘지 않다. 나이스! 터키. 간다! 아, 여기서 씨, 여기서 발핀 스페어 처리라도 해야 돼요. 뭐야, 세 번 하면 끝이야? 과연. 와, 와, 221점 했는데 졌어. 3위야. 와, 아깝다. 이거 스트라이크 처리했으면은 2위 잡을만 했었는데 아쉽다. 일단은 뭐 내 배인 타이 기록을 세웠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검술은 세 가지의 검이 있거든요. 하나는 뭐 나도 지금 한 가지밖에 안 해봐서. 자세한 검술 내용은 다음에 캔캔. 근데 이거 고인물들 되게 많거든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검 방법이야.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막는 겁니다. 양 선수 모두 입장합니다. 가보자고요.
나 일단 그 중심 맞춰놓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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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이런 식으로도 패링이 되거든요. 나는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런 식으로 패링이 되거든. 근데 이거 별로 효과 안 좋아. 별로 효과 안 좋아. 딱 때리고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렇게 막았죠? 막으면 이렇게 때릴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됐죠? 딱 이런 식으로 패링. 딱 이렇게 막아주고 막아주고 횡배기! 알아? 여러분들 개꿀잼. 근데 이거 벌써 고인물이 많더라고. 뭐야, 신났잖아. 근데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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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지금 막아주고 밑으로. 아, 막았다. 막아주고 막아주고 까비. 막아주고 옆에. 아! 막아주고 횡배기 횡배기 횡배기. 어? 횡배기? 어? 거의 횡배기 맞죠? 횡배기 횡배기. 어? 횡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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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횡배기. <laughs> 나이스. 가시고요. <laughs> 임티질. 횡배기 횡배기. 아, 좋았다. 개꿀잼. 만약에 1대1로 할 경우에는 한 명이 AI, 그러니까 한 명이 두 개의 캐릭터를 사용을 해야 돼요. 만약에 듀오로 돌리게 되면은 2대2가 되는데 혼자서 하면은 한 명이 두 캐릭터를 조종을 해야 돼가지고 이거 좀 어려워요. 테니스가 제일 어려워. 어려워요. 그래서 스파이크는 왜 스파이크 안 때려? 나는 테니스는 똑같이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빵, 타임 맞춰서 빵, 이런 식으로. 아, 앞에 친구 못하네. 나중에 저 가운데 있는 네트 앞에 있는 친구가 같이 쳐야 되기 때문에 치면은 얘가 쳐야 돼. 네트에 있는 애가 쳐야 되는데 방금 못 쳤죠? 나도 계속 얘를 같이 봐야 돼서 빵! 이렇게 타이밍 잘 맞춰야 됩니다. 이것도 아웃이죠? 나이스. 이게 타이밍에 따라서 왼쪽 오른쪽이 바뀌더라고. 그래서 잘 쳐야 좋은 방향으로 갑니다. 이런 식으로 딱 이렇게 쳐주고 중간에서 나는 타이밍 맞춰서 이렇게 쳐주고. 아, 아웃 나갔죠? 저게 늦으면은 뒤로 밀려나요. 그래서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 치는 타이밍을 잘 맞아야 정확하게 내가 치고 싶은 방향으로 쳐진다. 이런 식으로 쳐주고 해서 이렇게. 오, 잘 쳤죠?
상대가 너무 못하는데 이거는? 이제 뛰어서 스매싱. 나이스. 딱 이렇게. 아, 이렇게 이겼습니다. 상대 너무 못한다. 옷 보면은 오! 많이 해본 것 같은데? 하지만 어림없죠? 오, 막 스핀도 줍니다. 이런 식으로. 나도 스핀 주고 싶은데? 쳐주고 어림없죠? 딱 이렇게. 아, 너무 빨라. 너무 앞에 맞았어. 갑자기 실력이 늘어난 느낌인데? 힘을 숨겼나? 여태? 스핀 어떻게 주는 거지? 나도 스핀 주고 싶어요. 어? 진짜 힘을 숨겼나? 어? 뭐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쳐주고. 오케이. 쳐주고. 나이스! 오케이. 쳐주고. 쳐주고. 오라이. 이렇게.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오우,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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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면 헤딩이에요. 이런 식으로 헤딩. 헤딩. 그렇지. 헤딩. 그 다음에 이렇게 차고 옆으로 올려차고 찍어차고 이렇게 해서 내려 찍어차면은 하고 이거 조종해야 돼요. 직접 조종해야 되기 때문에 달리고 이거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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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그다음에 차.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잡고 넘긴 다음에 달려요. 앞으로! 아, 까비. 에! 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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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도 돼요. 이쪽으로. 이러면 컴퓨터 주지 않을까? 패스로? 어디로 차? 어디로 차? 어디 차? 일로 차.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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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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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그렇지. 나는 이런 식으로. 드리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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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리블. 그 다음에 차버려. 어? 앞에 아무도 오네. <laughs> 축구는 이런 식으로 가서 차버려. 이어서 다이빙, 까비. 달리기를 진짜 잘 써야 되네. 되게 중요할 때 써야 되네. 지금 같은 경우. 까비. 오오오오. 오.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빨리 뛰어. 나한테. 그렇지. <clears throat> 까비.
지금이야! 아, 잘못 쳤죠? 이거 월 바운드도 노릴만 한데? 아, 씨. <laughs> 너무 어렵다. 축구가 어렵네. 근데 이거 진짜 4명이서 같이 하면 재밌겠다, 이거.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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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어따 차. 와가지고. 쉣. 쉣. 골 넣기 너무 힘든데? 달라고만 하는. 정작 본인은 안 뛰고 달라고만 하는. 오케이. 찬스볼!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이거 뛰어야겠다. 준내 뛰어, 준내 뛰어, 준내 뛰고. 헤딩! 까비. 진짜 골 넣기 힘들어. 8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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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초. 기회를 노려. 기회를! 기회를! Oh my God! <laughs> Oh my God! 지금이다! 아, 씨, 까비. 여기서 나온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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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지금! 나이스! 끝났죠? 나이스! 세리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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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리머니. 세리머니. 이쪽 세리머니. 자, 축구는 이렇게 하면 된다. 답답함이 있을 수가 있지만 축구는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해봤고요. 재밌네요. 뭐 킬링 타임으로도 좋고 접대용으로도 좋고, 검술은 좀 더 깊게 해보면은 진짜 꿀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배드민턴 솔직히 1대1 재밌는 거는 축구보다는 배구, 배드민턴, 검술 이거 딱 세 개 재밌거든요. 나중에 아마 DLC로 다른 스포츠 게임도 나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검술을 좀 많이 하기 때문에 재밌더라고요. 이거 좀 많이 해볼 생각입니다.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까지.